말씀의 제목 따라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가장 귀한 분이신 예수님을 믿는 일은 또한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그 시작부터 세상에서 가장 귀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겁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는 우리 예수님의 계보와 우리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그 예수님의 계보를 시작할 때에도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예수라고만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아주 흔한 이름이에요. 우리가 옛날 초등학교, 뭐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제 국민학교 시절이라고 이름하여 보낸 학교를 다닐 때에 일 학년 일 학기 국어 교과서를 받으면 제일 처음 나오는 문장이 철수야 놀자, 영희야 놀자. 왜 철수와 영희냐면 가장 흔한 이름. 바로 철수 영희처럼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유대에서 가장 흔한 이름입니다. 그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름도 나오고 호세아라고 하는 이름도 나오는데 이 이름 모두 예수라는 이름과 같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예수라고 발음하지 않고 히브리어 발음으로 예슈아 이렇게 발음합니다. 여호슈아, 호쉐아, 예슈아 다 같은 이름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라는 이름은 너무 흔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는 이 예수는 그 흔한 한 사람 중에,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바로 메시아, 구원자, 왕, 바로 그리스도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으로 왕을 상징합니다. 제사장을 상징합니다. 메시아, 구원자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소개할 때 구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또 오늘은 마태복음 일 장에 우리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도 말씀하는데 그 탄생을 말씀하는 그 시작에서도 우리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수많은 예수가 태어나는데 그 수많은 예수 중에 한 사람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구원자이신 예수를 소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약 성경이 모두 스물일곱 권이에요. 그런데 이 스물일곱 권에 우리 주님께서 예수라고 소개하는 그런 성경은 스물여섯 권이나 돼요. 단 한 권, 맨 뒤에 가시면 요한 삼서 한 장짜리 요한 삼서가 나오는데 거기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씀이 없고 스물여섯 권 모두에서 우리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모두 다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얼마나 많이 표현하느냐, 모두 쉬어보면 오백이십사 번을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오백이십사 번을 고백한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고백하겠습니까? 그만큼 성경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수없이 많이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요한 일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아멘. 뭘 믿어야 됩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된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자만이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원자가 되실 수 있는 것은 세상에 태어난 그런 동일한 사람들과 같은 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도 믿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오 절 말씀 보시면은요, 시작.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그랬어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약 성경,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라고 하는 처녀가 있었어요. 요셉이라고 하는 총각이 있었어요. 둘이는 약혼을 한 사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요셉이 듣습니다. 자기 약혼자와 동침을 한 적이 없는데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의 관습과 율법으로는 약혼자가 아닌데, 배우자가 아닌데 다른 사람을 통해서 여인이 임신을 하게 되면 무조건 돌에 맞아 죽게 돼 있어요. 요셉은 마리아와는 결혼을 할 수 없겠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아요. 하지만 그래도 그 마리아가 돌에 맞아 죽는 것만큼은 피하고 싶어서, 그의 생명만큼은 구하고 싶어서 사람들에게 이 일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파혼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가 나타납니다. 꿈에 나타납니다. 요셉에게 말하지요. 요셉아, 마리아 데려오는 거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가 임신한 것은 사람을 통해서 임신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임신한 것이다. 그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건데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 예수는 저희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그런 구원자 그리스도다 라고 그렇게 요셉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같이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은 마태예요. 유대인 마태. 여러분, 마태가 지금 뭐라고 기록하는 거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는 동정녀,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돼서 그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태어나신 분이라고 자기가 쓰고 있어요. 여러분, 마태가 자기가 쓰면서도 이런 생각 혹시 안 들까요? 야, 내가 이렇게 쓰지만 이걸 사람들이 믿을까? 저는 그런 생각 했을 것 같아요. 왜? 어떻게 사람이 태어날 때 남자와 여자를 통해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처녀가 성령으로 잉태돼서 동정녀로 인하여서 이렇게 태어났다라고 한다면 이걸 누가 믿겠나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마태는 그대로 기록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해도 분명히 사람들이 잘 믿을 것 같지 않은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록한다는 겁니다. 왜요? 진실이니까요. 그것이 사실이니까요. 믿고 안 믿고는 그 사람의 몫인 겁니다. 우리는 믿었고 아직 세상의 사람들은 믿지 못하고 있는 거지요. 마태는 진실이니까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바로 이런 동정녀 탄생 때문에도 믿지를 못하지요. 이것은 사실이 아니라 신화라는 거예요. 예수는 그래서 실제로 이 세상에 오신 역사적인 인물이 아니라 그는 그냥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화라는 거예요. 그 근거가 뭐냐? 동정녀 탄생이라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동정녀에서 탄생이 됐는데 어떻게 이것이 사실일 수가 있나? 역사적인 진실일 수가 있나? 사람들이 꾸며낸 신화다. 그래서 한때 어떤 유명한 사람이요, 똑똑한 사람이 예수는 신화라고 하는 책을 냈습니다. 그 책에서 예수는 실존 인물이 아니다, 예수는 신화적인 존재다, 그렇게 책을 냈는데 그 책이 얼마나 히트가 됐는지, 심지어는요 우리나라에서 그것이 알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까지 이 예수는 신화다라고 하는 내용을 소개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어요. 예수는 실존 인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동정녀에서 태어난 이런 이 인물이 실제일 수가 있느냐? 이것은 꾸며낸 얘기라는 거예요. 신화라는 거예요.
저 충청도 청주에 가면 우리 교단의 청주 서문교회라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에서 담임하는 목사님이 박명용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미국에서 기독교 변증학을 공부하고 돌아와서 목회를 하면서 이분은 사람들이 반박하는 것, 사람들이 거부하는 것, 거기에 대해서 변증하는 동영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런 사역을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어, 이분이 저하고 같은 활천 편집위원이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그분도 저하고 같이 베트남을 가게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분을 만나서 목사님, 목사님이 그 만드신 어, 그 동영상, 그분이 만든 동영상이 뭐냐면 예수는 신화다라고 하는 그 책을 반박해서 예수님은 신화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변증하는 그런 동영상을 이분이 많은 돈을 들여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박명 목사님이 알고 보니까 우리 교회 출신이라네요. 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그 동영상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본래 여러분, 어떤 동영상을 오늘 이제 우리 예배가 유튜브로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유튜브에 저작권 있는 동영상이 나가면 유튜브가 어떻게 하냐면 바로 우리 동영상을, 우리 이 실황을 내려버립니다. 그냥 끊어버립니다. 그래서 원래는 어떤 다른 저작권 있는 영상이 우리 화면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그것도 다 제약 없이 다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을 받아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 분짜리 짧은 동영상입니다. 여러분 한번 집중해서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고대의 부적입니다. 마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의 모습 같지만 이것은 십자가에 못 박힌 디오니소스 신입니다. 한 노인이 아기에게 커다란 십자가를 전해주는 모습이 새겨진 대리석 석관입니다. 이 아기는 아기 예수를 떠올리게 하지만 디오니소스 신입니다. 티모시 프리크와 피터 갠디의 예수는 신화다. 이 책은 이천이 년에 출판되어 위와 같은 유사점들을 근거로 제시하며 예수의 이야기가 고대 신화 속의 이야기들을 모방했다고 주장하며 우리를 충격에 빠뜨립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내용의 또 다른 증거들을 살펴볼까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한 신들이 고대 신화에도 존재하였다고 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오시리스 신화의 오시리스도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였고, 그리스 로마 신화의 디오니소스 신도 죽은 후 얼마 되지 않아 무덤에서 하늘로 올라갔다고 전해집니다. 결혼식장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신이 있었다고 합니다. 최후 심판날에 심판주로서 다시 돌아오는 신도 있었다고 합니다. 페르시아에서 기원해 이 세기에서 사 세기 전 로마 제국에서 유행한 미트라스교의 신도들은 미트라스도 하늘에 올라가서 종말의 때를 기다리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 밖에도 예수는 신하다의 저자들은 유사점으로 세례의식과 빵과 포도주를 먹는 영성체 의식 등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고대 신화 속 이야기와 예수 이야기의 유사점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예수의 이야기가 고대 신화를 모방했다는 주장은 과연 진실일까요? 우리는 정반대의 주장을 펼쳐봅니다. 오히려 현재까지 전해져 내려오는 고대 신화들의 이야기가 예수의 이야기를 모방한 것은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기독교가 발생하기 이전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대 종교를 비교 연구한 저명한 역사학자 군터 와그너는 기독교가 그 핵심 교리를 베껴올 만큼 완성된 신비 종교는 예수 시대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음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고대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한결같이 주장합니다. 기독교가 그 내용을 빌려오려면 기독교 발생 이전에 죽고 부활한 신들이 있어야 하는데 그러한 신들은 존재하지 않았다고 말입니다. 고대의 신비 종교에서는 기독교처럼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고 부활하는 성숙한 신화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디오니소스 신비 종교에도 오시리스 신화도 죽음과 관련된 일련의 사건과 해석들이 부활의 개념을 담고 있는지 어떠한 고고학적 증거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기독교가 발생한 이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는 다른 종교를 모방하려 하지 않는 배타적인 종교였습니다. 그러나 고대 신비 종교들은 처음부터 혼합주의를 지향하며 에이디 이 세기 후반부터 삼 세기에 기독교 신앙을 포용하며 적극적으로 모방하였습니다. 그 결과 기독교가 그리스 로마 지역에 확산된 이후 이 세기에서 삼 세기가 되었을 때 이야기의 유사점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수는 신하다에 등장하는 자료들을 다시 살펴볼까요?
이것은 기원 후 삼 세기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기원 후 이 세기에서 삼 세기 사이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처음부터 배타적이었던 기독교가 신비 종교를 모방한 것이 아니라 모방을 허용하는 신비 종교들이 기독교와 경쟁하면서 오히려 기독교를 모방하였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신화는 민족의 기원과 인류의 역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여지지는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그 신화가 발생했는지 목격자도 정확한 역사적 설명도 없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처음부터 역사를 제시합니다. 예수가 언제 어디서 태어나고 무엇을 가르쳤고 어떻게 죽고 부활했는가에 대한 역사적 증언과 설명을 제시합니다. 기독교 이전에 기독교와 같은 교리를 가진 고대 신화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 사건에 대한 초기의 기록들은 인류 역사상 가장 짧은 기간에 입에서 문서로 기록되어져 헤아릴 수 없는 수로 세상에 존재합니다. 예수 이야기는 신화가 아니라 실제 역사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일 장 신약 성경을 시작하는 그 시작부터 우리 예수님을 전할 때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우리에게 전하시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겁니다. 둘째, 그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세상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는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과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메시아, 구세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에게 전하는 이유입니다. 성탄절은 낭만적인 축제를 우리에게 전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성탄은 우리를 구원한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성경을 시작하자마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제가 십여 년 전 강원도 속초에서 목회를 할 때에 그 속초시는 십이월 일일이 되면은요, 시 앞에 큰 광장에다가 큰 성탄 트리를 세워요. 그리고 어, 기독교인들이 함께 모여서 성탄 트리 점등 예배를 드리죠. 근데 제가 속초에 가서 보니까 참 감사하게도 그 큰 성탄 트리를 매년 세우려면 돈이 크게 듭니다. 수천만 원 이상의 돈이 들어요. 그런데 그것을 전액 속초시가 부담을 해요. 시에서 돈도 다 내고 시가 업체도 자기들이 발주를 해가지고 성탄트리를 다 세워주면, 그러면 우리 교인들은 점등 예배 때 가서 거기서 예배만 드리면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교회들이 다 열약한데 그 돈을 헌금하기가 어려운데 시에서 전액을 부담해 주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좋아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런데 감사한데 이상하게 시청하고 기독교연합회하고 갈등이 있어요. 성탄트리 때문에. 이게 무슨 갈등인가 하고 봤더니 기독교연합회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 그 광장에 성탄트리를 크게 세울 때에 그 성탄트리 꼭대기에다가 메뉴에다가 십자가를 좀 세워달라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근데 시청이 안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못 세운다는 거예요. 그 왜 못 세웁니까 했더니, 여러분 속초에는 설악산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산을 중심으로 내노라 하는 큰 유명한 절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속초는 불교세가 아주 강한 도시예요. 그 불교계에서 반대를 한다는 거예요. 시청에서 돈을 들여서 성탄트리를 세우는데 그 위에다가 십자가는 절대 못 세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교계에서 하는 말은 뭐냐면 대신에 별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게 참 희한하죠. 여러분 보세요. 별이 그리기가 어렵습니까? 십자가가 그리기가 어렵습니까? 별이 그리기가 훨씬 어려워요. 별을 만드는 게 더 복잡하고 어려워요. 십자가가 더 간단해요. 그런데 간단한 십자가는 안 되고 복잡한 별은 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여러분 이게 역설적이에요. 뭡니까? 도리어 불교계가 십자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도리어 역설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왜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과 저주와 지옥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 구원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이요 복음이기 때문에 십자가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거라는 것을, 십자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도리어 불교계가 도리어 더 역설적으로 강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속초에서 목회하면서 그 기독교연합회 부장, 부서기, 서기, 총무, 부회장, 회장 이렇게 오랫동안 그 기독교연합회를 섬기면서 그러지 말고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우리 교회들이 십시일반 헌금을 해서 우리가 성탄트리를 직접 세우면 시청이 그런 어려움을 겪을 일도 없고 우리가 마음껏 십자가를 세울 수 있는데 시청에 그 예산을 받고 세우다 보니까 시청 직원이 불교계에서 반대하면 그 영향력 때문에 세우지도 못하는 이런 어려운 일을 계속 겪지 말고 우리 이제부터는 시청 도움받지 말고 우리 힘으로 헌금해서 그 십자, 그 성탄트리 세우고 십자가 세우십시다. 그래서 모든 기독교인들이 열심히 헌금을 해서 그때부터 성탄트리를 자비량으로 세우고 그 위에 당당하게 십자가를 세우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성탄트리 꼭대기에는 십자가가 없어요. 별이에요. 괜찮아요. 왜요? 우리는 십자가가 있어요. 성탄은 낭만적인 축제의 날이 아닙니다. 성탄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수많은 예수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동정녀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번에 성탄 선물을 준비했잖아요. 아주 예쁘게 성탄 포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태신자를 마음에 품으시고 태신자 작정서를 내시면 내려가면서 바로 선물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성탄 선물이라고 성탄절에 우리 교회 와서 함께 예배 드리자고 여러분들이 초대하시면 좋겠어요. 꼭 불신자 아니어도 돼요. 교회를 오랫동안 나오지 않고 있는 분도 괜찮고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에 태신자를 품게 하여 주실 거예요.
저도요, 이번에 좀 태신자를 품고 아, 나도 좀 성탄절에 전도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간절한데 이십오 년 만에 고향에 돌아와 보니 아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아는 사람들은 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뿐이에요. 하나님, 저도 이번 성탄절에 한 영혼 전도하고 싶은데요. 태신자 품고 싶은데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연락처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삼십이 년 동안 연락이 끊기고 한 번도 만난 적도 없고 연락처도 모르는 제 고등학교 친구가 어디서 어떻게 소식을 들었는지 영기가 역촌성결교회에 부임했다는 소식을 듣고는 제 연락처가 없으니까 교회 행정실로 전화해서 자기 전화번호를 주면서 자기한테 연락하라고 도리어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전화를 걸었더니 그 친구가요, 연신내 산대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께 태신자를 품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꼭 불신자 아니어도 좋아요. 혹시 오랫동안 교회를 떠난 사람, 코로나로 인하여 교회 나오지 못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 편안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초청하세요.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성탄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